겉감의 겉, 겉감의 안쪽에 심지를 붙이세요. 이렇게. 심지를 붙인 후 여기 가운데다가 십사 곱하기 십으로 이렇게 사각형으로 만들어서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려주세요. 입술감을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중심을 표시해서 그려주세요. 똑같이 중심을 표시해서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그래서 십사 센티미터를 표시해 주세요.
심지기 다 안 붙였어요? 심지기 다 붙였죠? 이렇게 접어서 영 점 오로 이렇게 해놓으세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아, 두 개, 두 개.
하나만? 두 개?
두 개를 해서 또 이제 이것도 해볼게요.
네.
음. 자, 얘는 아까는 피고 얘는 접었잖아요. 또 Y절개 그대로 하시면 돼요. 만약에 이 선을 안 그려놨으면 이 뒤에 일직선이잖아요. 음. 여기 접어서 가운데 이렇게 해주시고. 완전
얘는 입술이 굉장히 두껍게 나오는 거네요.
안 두꺼워요. 얘, 얘가 더 두껍죠?
비슷한 것 같은데? 영 점 오니까?
보세요. 얘는 우리가 시접을 넣어서 쌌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네, 네.
통통하니 이쁘죠?
아, 아, 아.
근데 얘는 시접 없죠?
음, 얘는 오 점, 영 점 오에 박았잖아.
시접 없이.
시접 없이 이러니까 얘는 얇아요.
예.
그러니까 근데 예, 얇으니까 얘는 조정이 안 되면서 얘는 편하긴 해요.
아, 얘는 더, 더 얇구나, 그럼.
음.
다시 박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깔끔한 이쁜 건 얘예요.
음. 깔끔하게 되는 거. 아, 그래요?
음.
얘는 통통하니 이뻐요. 그러니까 만들어 보시면 이제 차이를 좀 아실 거예요.
아, 완성미가 조금 떨어져.
많이 남기지 마시고 얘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뒤집으면 되는 거야. 그죠?
음. 어, 쉽네, 얘가 쉽기는.
간편하죠? 그러니까 보세요. 아까는 그 시접을 갈랐잖아요.
예.
우리가 갈라서 다렸죠.
네.
근데 얘는 안 갈라도 이렇게 된 거야. 그죠?
음.
그러면 얘는 그냥 여기서 하고 또 우리가 아까 여기서 이렇게 박았잖아요. 얘는 박혀 있어. 안 박아도 돼.
음.
그 대신 어떻게 되면 얘는 조정이 안 돼. 얘는 잘 해야지.
딱 그대로 그냥.
응. 이제 우리는 여기는 입술을 이렇게 조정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안 예쁘네요.
얘가 만약에 미우면 올릴 수 있고 할 수 있죠? 근데 얘는 딱 박았기 때문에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박아주시고 여기도 만약에 얘가 좀 안 맞죠? 그럼 얘 이렇게 당기시면 돼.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음? 제가 볼게요. 이게 그럼 B형이에요. 지금 그 프린터에.
예, 훨씬 쉽네요.
예, 쉬우세요? 그러면 이제 본인이 편한 거 쓰시면 돼. 근데 고급은 약간 이제 이렇게 안 해요.
예쁘긴 통통한 게 예쁘다.
A형이.
통통한 게 이쁘죠?
예, 예.
여기 얘는
네.
손이 많이
통통하지 않죠?
네.
그런데 얘 주변만 통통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걸 찾으시면 돼. 음, 나는 통통한 거 할 거야. 아니면 이제 뭐 그거 있죠? 그래서 요 얘를 만약에 조금 이렇게 당기시면 돼. 얘를 이렇게 입술을 맞추셔서 음, 좀 맞. 이거 안감 받고 얘는 마중천 필요하겠죠?
네.
마중천 똑같이. 여기까지 하세요. 네.
네.
주머니라고 생각해 보세요. 얘를 이렇게 집어넣잖아요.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안감을 다루네. 안감을 이렇게 놓으면 얘가 안감이 보이잖아요.
음.
그래서 마중천을
음.
겉감이 보이고
대는 거예요.
아, 네네네.
그래서 여기 이거는 겉감하고 똑같은 거를 여기다 이렇게 대세요.
먼저 되고.
먼저 대고 여기 한번 박아주시는데 여기가, 예, 여기가 좀 미울 수 있으니까 얘를 이렇게 갖고 얘도 그렇죠.
이게 마중감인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해서 먼저 박으셔도 되고 안 그러면 접어서 한번 박으셔도 되고, 그죠?
음.